육백구십오 번 카메라 부품을 생산하는 어느 회사에서는 판매 가격 X만 원과 판매 수익 Y만 원 사이에 다음 등식인 관계가 성립한다고 한다. 판매 가격을 이만 원 이상, 이만 원 이상 오만 원 이하로 했을 때 판매 수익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Y가 판매 수익이니까, 그리고 이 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게요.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그럼 이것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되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분배되면 마이너스 삼십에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사백팔십이 되죠. 그럼 주어진 범위에서 주어진 범위에서 최대값, 위로 볼록이 최대값이 되려면 x가 사일 때, 그때 사백팔십이 최대값이 됩니다. 그리고 최소값은 x는 사로부터 멀리 떨어진 걸 대입해야겠죠? 오보다는 이가 더 멀리 떨어져 있네요. 이죠. 그러면 이를 대입하면 y값 여기 바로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백이십, 그럼 삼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삼백육십과 사백팔십의 합을 구하면 되니까요. 영, 사, 팔백사십. 정답은 팔백사십만 원이 되겠네요.